내가 보험료를 내지 않고 보장을 받게 해주는 공짜,
배상 책임으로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이 다치시는 경우 수천만 이상의 보험금을 받아갈 수도.
안녕하세요. 숨은보험금을 찾아드리는 손해사정사들입니다.
손해사정사들입니다.
오늘은 보험료를 내지 않고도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무료보험에 대해서 알려드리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숨은보험금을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손사님, 오늘은 무료보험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요? 진정한 숨은보험금을 알려주시는 거네요. 내가 보험료를 내지 않고 보장을 받게 해주는 공짜보험이라는 건데 그런 게 있습니까?
네, 몇 가지 있습니다. 우리가 몰라서 못 받았던 그 보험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우체국 무료 공익보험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판매하는 정책성 보험이라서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엄마와 아기를 위한 무료보험입니다. 정확한 상품명은 무배당 우체국 대한민국 엄마보험입니다.
가입 조건과 보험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엄마 나이 십칠 세에서 사십오 세 사이에 임신 이십이 주 이내의 산모이며 보험기간은 산모의 경우 분만 시까지, 태아의 경우 가입 일로부터 십 년입니다.
보장 내용도 설명 부탁드릴게요.
산모의 경우에는 임신 중독증 진단 시 십만 원, 임신 고혈압 진단 시 오만 원, 임신성 당뇨병 진단 시 삼만 원을 지급하며 아이가 희귀질환으로 진단이 되는 경우에는 백만 원을 지급하는 보험입니다.
가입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해당 보험 가입은 우체국 창구 또는 우체국 홈페이지, 우체국 있다 어플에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네, 산모에게는 아주 유용한 보험이니 임신 이십이 주 이내 산모분께서는 꼭 가입하셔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시민안전보험이라면 시민의 안전을 위한 보험이겠죠?
네, 맞습니다. 피보험자는 해당 시에 거주하는 시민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시 주민등록되어 있는 시민이면 서울시민안전보험, 부산시에 주민등록되어 있는 시민이면 부산시민안전보험의 피보험자가 되는 거군요.
네, 시민안전보험은 해당 지자체에서 보험계약자가 되고 보험료를 납부하는 보험으로 피보험자는 거주하는 주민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부분을 보장해 주는지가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이 부분은 해당 지자체별로 차이가 좀 있을 수 있, 있습니다.
가장 많은 인구가 거주하는 서울시를 기준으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울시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 현재 기준으로 사회재난 사망 시 이천만 원, 자연재해로 사망 시 이천만 원, 의사상자로 판정되는 경우에도 이천만 원, 화재 폭발 및 붕괴사고로 상해를 입었거나 대중교통 이용 중 동상해가 발생한 경우 사망 이천만 원, 후유장해 이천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스쿨존이나 실버존 상해의 경우에도 부상 등급에 따라 보험금이 지급될 수도 있습니다.
네, 스쿨존, 실버존 상해나 대중교통 이용 중 교통상해의 경우는 일상생활에서 쉽게 일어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네요.
영조물이라 하면 국가기관에서 공공목적을 위해 설치나 제공한 시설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영조물을 이용 중 발생한 사고의 경우 영조물 배상책임보험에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영조물 배상 책임보험의 경우 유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영조물 이용 중 발생한 사고의 경우에는 사고 내용이 명확해야 하고요. 사고 내용을 입증할 수 있는 영상이나 서류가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씨씨티비나 블랙박스, 일일구 서류 등이 있겠죠?
네, 맞습니다. 사고 내용에 따라 사고 입증 및 책임 소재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명확한 사고 입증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영조물 배상 책임보험의 경우 앞에 두 가지 보험과는 다르게 손해배상에 대한 보험이기 때문에 많이 다치시는 경우 수천만 이상의 보험금을 받아갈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후유 장애가 잔존할 만큼 큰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반드시 손해사정사와 상담을 받으시고 영조물 배상 책임으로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은 몰라서 못받는 무료보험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보험과 보상에 관한 궁금증이 있으시면 손해사정사들에게 문의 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도움이 되는 숨은 보험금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